죽은 여친을 닮은 옆집 여자가 좋아졌어요. 나는 치과 의사를 하던 중 심한 정신적 충격을 받고 병원을 그만뒀다. 같은 병원에서 일하던 여자친구가 살해당했기 때문이다. 거기 있으면 계속 그녀가 생각날 것 같아서 멀리 이사를 왔고 지금은 물류센터 일을 하고 있다. 확실히 몸쓰는 일을 하니까 생각도 무뎌지는지 조금씩 그 일이 잊혀져 갔다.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괜찮아질 줄 알았는데 어떤 여자가 나타난 이후부터 모든 게 바뀌었다. 얼마 전에 옆집에 이사 왔다면서 한 여자가 찾아왔다. 처음 봤는데도 이상하게 낯설지 않았다. 볼 때마다 묘하게 익숙한 느낌이었다. 강아지를 산책시키러 나간 날 우연히 그 여자를 만나 길게 대화를 나누게 되면서 그 이유를 알 수 있었다. 그녀는 죽은 여자친구랑 많이 닮아 있었다. 얼굴은 전혀 안 닮았지만 말투나 사소한 습관, 취미나 관심사가 완전히 똑같았다. 게다가 낯선 사람만 보면 짖어대는 우리 강아지가 신기하게도 그 여자에게는 짖지도 않고 잘 따랐다. 그녀는 내가 혼자 산다는 걸 알고 먹을 것도 가져다 주기도 하고 내가 바쁜 날엔 대신 강아지 산책도 시켜주곤 했다. 겨우 그 사건을 잊어가고 있었는데 그녀를 볼 때마다 머릿속에 다시 죽은 여자친구가 떠올라 괴로웠다. 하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죽은 여자친구가 아닌 그녀에 대한 생각이 커지는 걸 느꼈다. 그렇게 점점 호감이 쌓여가고 있던 어느 날 이상한 일이 있었다. 퇴근하고 집에 들어가려는데 경비원 아저씨가 갑자기 집에 가스 새는 건 괜찮냐고 물었다. 옆집 여자가 우리 집에 가스가 새는 것 같다면서 급하게 문을 열어달라고 했었다는 것이다. 바로 집을 확인해봤지만 가스에는 아무 문제도 없었고 집안도 크게 달라진 점이 없었다. 진짜 가스가 샜던 걸까? 그게 아니라면 그녀가 왜 그런 거짓말을 한 걸까? 혼자 고민하고 있는데 집으로 경찰이 찾아왔다. 내가 무슨 살인사건의 용의자라면서 다짜고짜 나를 밖으로 끌어냈다. 갑작스러운 상황에 황당해하고 있는데 복도에서 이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옆집 여자가 눈에 들어왔다. 나를 묘한 눈빛으로 보고 있는 그녀의 표정을 보자 나도 모르게 웃음이 났다. 이제야 이 상황에 이해가 갔다. 도대체 저 여자가 어떻게 한 거지? 내가 여자친구를 죽였다는 걸. 다음 내용은 가면의 너에게 고한다 에서 이어집니다.